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다른 이탈리아의 미시, 이탈리아 미시 8탄까지 오게 됐네요. 어쩌다가 여기 8탄까지 오게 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오늘의 소개해드릴 미시는 Alba Parreti. 출생 1961년 7월 2일생, 60세, 이탈리아 튜린 출생. 키가 매우 크네요. 175cm. 배우자가 프랑코 오피니인가 어떻게 읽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TV에 많이 나오고, 그리고 배우로 81년, 82년쯤에 카메오로 몇 번 출연을 했고, 지금은 주로 사회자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다음에는 또 다른 미시를 찾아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 영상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십시오.